주방 보조 알바 빡셀까요? 알바 처음인데 불러주는 데가 여기뿐이에요. 주방 보조는 안 해봤고 그냥 식당 서빙하고 주방 일을 잠깐 싸부작싸부작 한 적은 있었는데 그게 참 어렵죠. 아직은 날씨도 덥고 위험하기도 하고 가스 냄새 불을 쓰는 데라 가지고 위험하기도 하고 쉬운 건 아니에요, 진짜. 근데 주방 보조에게 어느 정도를 맡기느냐 그거는 식당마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가봐야죠. 가봐서 아, 못하겠다 그러면은 이제 말씀 잘 드리고 오시면 됩니다. <laughs> 맥도날드 알바? 저는 10대 때 그런 데 일해 봤었는데 되게 짧게 일했어요. 그래서 잘은 몰라요. 근데 거기도 약간 짬순이야. 짬이 좀 차야지 햄버거 만들고 그러지. 저 같은 애들은 설거지 했죠. 맞아, 레시피도 있어, 레시피. 그거대로 만들어야 돼갖고. 근데 저는 이렇게 체계가 너무 갖춰진 곳은 저랑 소울이 안 맞아요. 그래서 개인 업장 있잖아요. 그런 데는 또 괜찮아. 근데 이렇게 맥도날드라든지 피자헛 이런데 그런 데는 딱 정해진 그게 있잖아요. 아, 스타벅스 나이 제한 없다고요? 근데 스타벅스는 메뉴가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스스로 알바를 한다 했을 때 스타벅스는 좀 제 굳은 머리로는 안 될 것 같아요. 레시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내 설거지도 힘들다. 설거지는 요즘에는 거의 다 기계가 하지 않나요? 근데 제가 알바했을 때는 그냥 다 손으로 했죠. 그때 이제 기계가 막 보급되고 그런 게 아니라서. 아, 근데 그 뒤에도 저는 계속 설거지를 했거든요. 왜냐면은 치과 기구도 치과 소독 여사님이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어요. 없는 곳은 그냥 짬짬이 닦아야 돼. 그래서 저는 퇴사하기 <laughs> 직전까지 계속 설거지를 했답니다. 근데 이게 뭐 솥단지가 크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굉장히 작고 예리한 도구라서 되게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공차도 헬이다? 뭐 다 헬이지 뭐. 근데 그 중에서 자기 적성에 맞는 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편의점 알바도 그 있잖아요. 할인하고 프로모션 이런 것들. <laughs> 그런 게 좀 골치 아프지 않을까. 물론 저는 편의점은 안 해봤어요. 남들이 편의점 알바할 때 저는 <laughs> 모텔에서 <laughs> 욕을 했다는 거. 모텔 운터장으로. 쉬운 알바, 꿀 알바? 되게 쉬운 데는 옛날에 그 바다 이야기 게임장, <laughs> 사행성인 게임. 거기는 딱히 그렇게 힘든 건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거 말고 꿀알바는 없고, 그 재수 없으면은 같이 경찰서에 잡혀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 사람 많이 만나는 일은 겁나네요. 그죠? 별의별 사람 다 있으니까. 그렇기는 한데 나쁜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상상만 안 하면 그래요. 아, 넘어가요. 요즘에는 사람들이 너무 갑질이 자기가 지불한 거 이상의 서비스를 받으려고 하는 그런 족같은 버릇이 생겼어요. 저희 어릴 때만 해도 안 그랬는데 공무원들부터 민원인들을 떠받들어주고 서비스가 좋아지고 하니까 이것들이 점점 퍼지면서 사회 곳곳에 너무 과한 친절. 아니 이 사람은 100원 내고서 10,000원어치 서비스를 요구를 하니까 이렇게 식당 가서 이렇게 주접 떨고 <laughs> 편의점 가서 꼴값 떨고. 근데 우리나라 진짜 그게 그 사장님들이 뭔가 자기를 방어할 수단이 별로 없는 게 문제죠. 꺼지라고 해야 되는데 선생님들도 그렇고. 근데 미국에는 그게 있다던데, 보안관처럼 학교 보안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뭐 미국에 살아본 적은 없지만 그렇대요. 손님이 행패를 부려? 나가. <laughs> 나가 해서 안 나가면 큰일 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그래도 외국 살아보신 분 계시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전염병처럼 퍼지는 게 서비스업에서 갑질하는 게 자기도 일하면서 그 갑질을 당하죠. 또 그 갑질을 또 만만한 식당 <laughs> 사장이나 편의점 알바 이런 데다 풀고, 편의점 알바는 또 다른 데 가서 또 개진상 부리고, 인터넷으로 뭘 샀는데 마음에 안 들다고 막 이렇게 이지랄하고. 진상은 어디에나 있어요. 회사에도 있고 인터넷 쇼핑몰에도 있고 별의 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전염병이죠. 이 코로나보다 무서운 갑질 전염병. 정당방위가 우리나라가 진짜 뭐 잘못됐어. 이 법이 잘못됐고 너무 피해자만 참으라는 그런 법이 많죠. 계열받네. 우리나라 만약에 총기 허용했으면 <laughs> 인구 반으로 줄어들어. 저출산보다 무서운 총기 소지. <laughs> 다 써지게 버려. 우리나라가 금메달을 다 무기, 펜싱, 활, 총 이런 걸로 다 쏴 죽이고 싶은데 참는 거거든. <laughs> 다 죽음. 허용되면 다 죽음. 90% 날라간다. 멸종인가요? 원래 손님은 왕이다. 이런 말은 스위스의 리츠칼튼 호텔 창업주가 한 말인데, 리츠칼튼 호텔의 손님은 대다수가 진짜로 유럽의 왕, 귀족이라서 그래서 그렇게 한 말. 손님이 진짜 왕이니까 <laughs> 왕답게 대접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손님도 쓰니까. 근데 한국은 노비놈들이 손님은 왕이다 라는 말에 원래 유래도 모른 채 씁니다. 진짜 왕이 되거라. 여기 왕자라도 쓰고 오든가. 아니, 자기가 지불 한 만큼만 받으시면 됩니다. 아무튼 좋은 말씀이에요. 진짜 왕이 되든가 깝치지 마라. 깝치면은 총 꺼냄. 탕탕 후르르 탕탕 하면 후르르르르 내장 후르르르르. 20살은 어려 보이는 손님한테 결제한 카드 물 묻은 손으로 이렇게 줬다고 버릇없다는 소리 들었어요. 엄마뻘 어른한테 버릇없다가 한 너도 버릇없다. 그럼 어떻게 드려야 되나요? <laughs> 이렇게 드려야 되나요? 전하, 카드를 <laughs> 받옵소서. 확실. 애미가 그렇게 가르치든 너도 탕탕 탕탕 후르르르르. 우리나라 총기 허용이 안 되는 이유는 백발백중이라서 <laughs> 맞으면 죽으니까 그래서 허용이 안 되는 것이다. 쏘기만 하면 다 뒤짐. 분노 조절 안 되고 뛰어난 사격 실력으로 전부 다 초토화됨. 우리나라 산이 70%인데 거기다 북망산 되는 거야. 지금도 칼로 설치는데 총 허용하면 난리나. 조심해라. 마라 탕탕 후루 먹고 싶지 않으면.
너 깝치다가 죽으면은 육개장 대신에 마라탕탕 후로 나옴. <laughs> 현재 39, 내년 40. LH 행복주택 보증금 3천, 주식계좌 1,000만원, 주택청약 1,100. 현재 정년 보장되는 안정된 직장을 다니는데 월수입 세후 210이고 남자친구 있어요. 썩다리 자차도 한 대 있는데 저도 희망이 있어 보이는지 냉정한 평가 부탁드려요. 5,100이시네요. 갖고 계신 게. 왜 희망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요? 괜찮은데? 마이너스 인생. 플러스라는 걸 해보고 싶다. 단돈 100만 원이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들 투성인데 지금 어떤 게 궁금한가요? 저 40살 때랑 크게 다르진 않는데요. 청약이 1,100만 원이 있다는 게 진짜 굉장한 인내심이 있는 거거든요. 괜찮아요. 그리고 남자친구 있으면은 같이 열심히 모아가지고 둘이 벌면 두 배죠. 제가 딱 40살에 개업을 했잖아요. 그때 한 4천 정도 있었죠. 근데 저 지금은 그거보다 훨씬 많거든요. 열심히 살았으니까. 아니 이분 보세요. 목돈이 있다는 것, 그리고 청약을 아직도 끌고 간다는 것. 그러면은 지금 청약 가점도 꽤 나올 텐데 결혼하실 건가요? 결혼하실 거죠? 근데 그 남자친구분이 마이너스는 <laughs> 아니죠, 설마. 남자분도 5천 있으면 합쳐서 1억. 1억이면은 할 거 많다니까요. 정년까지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자산. 우리 나이에 어디 뭐 따로 취직할 데가 없어요. 엄밀히 말해서 약간 일용직 말고는. 남자친구는 현재 3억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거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고요. 자랑하러 왔구나. 자랑하러 오셨나요? 여기 남자친구도 없고 외롭게 허벅지에 바늘 찔러가면서 일어난 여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자랑이구만, 자랑. 지금 난리 났어. 빚만 가득에 남자도 없고 직업도 <laughs> 약간 와리가리. 여기 고민 상담하면은 욕을 먹을 확률도 80%, 90%. 아무튼 행복하게 사시면 되죠. 결혼하고 오세요. 그냥 결혼하고 오시고, 결혼하면 아기를 낳을 생각 있는지 궁금해요. 이것도 빨리빨리 해야 돼요. 나중에 무슨 또 뭐 난임 치료받고 아 그때 낳을 걸 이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낳으실 마음이 있으면은 빨리 결혼하고 나세요. 나이 들면 임신 안 돼. 조금이라도 생각 있으면은 얼른 얼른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물론 제가 남의 인생을 뭐 왈가왈부할 그건 아니지만요. 연예인들 40에도 애 잘 만났더라. 아유, 그쪽은 돈이 많고, 20대 중반에 결혼해서 10년 딩크족 커플 안정되어서 출산하려는데 쉽지 않아서 몇 년을 고생하는 거를 봤다. 약간 지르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되거든. 이런 사람 진짜 많다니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래요. 좀 상황이 안 좋으니까. 지금 뭐 집도 없고 둘 중에 하나라도 놀면은 안 될 상황이라서 중요한 시기를 놓치는데, 근데 놓쳤다고 해서 그거를 수습할 수 있느냐, 나중에 나이 먹어서 그게 불가능하니까 말을 하는 거죠. 보면은 이게 되게 단순한 거라니까. 일단 집이라도 해결이 되면은 낳긴 낳는다니까요. 지인이 30대 후반의 속도 위반, 산부인과에서 단호하게 결혼할 생각이면 지금 낳아라.
이 나이에 자연 임신 진짜 힘들다. 30대 중후반 되면은 그냥 무슨 상간남 아니면 <laughs> 그냥 자기 남편이고 자기 남자친구면 그냥 낳는 것도 네, 좋죠. 나중에 진짜 후회하니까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 동기들은 자기 친구들에 비해서 일찍 사회 진출해갖고 돈을 벌고 하다 보니까 일찍 자리를 잡아서 결혼도 빨리 하고 애도 빨리 낳는 편이더라고요. 최소한의 어느 것만 받쳐주면은 애는 낳습니다. 아무튼 조금이라도 낳을 생각 있으면 괜히 또 나는 딩크족이야. 아, 딩크족 전에 나는 비혼이야 이러면서 또 괜찮은 남자 있으면 또 <laughs> 결혼했다가 우린 딩크족이야. 그러다 나중에 난임병원 다니고 울고 이렇게 하지는 말자. 아니면 나처럼 깔끔하게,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어떤 타이밍을 지났기 때문에 깔끔하게 내려놓든가.